세계에서 가장 많은 적을 가진 남자, 그리고 동시에 가장 많은 지지자를 거느린 남자, 도널드 트럼프. 그가 최근 12월 2일 아무 말 없이 아주 짧은 한 글을 공유합니다. 하지만 그 글 한 줄이 전 세계의 정치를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문장 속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의 이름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한국도 조작 시스템 안에 있다. 트럼프는 미국뿐 아니라 한국을 포함한 100개 이상의 나라에서 비슷한 방식으로 선거가 조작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치 정말 모르고 있었어? 라고 묻듯이. 이 남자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트럼프는 입만 열면 전 세계 뉴스가 됩니다. 그는 말을 해서 유명해진 사람이 아니라 말 때문에 역사가 움직인 사람입니다. 미중 무역 전쟁, 입에서 시작됐죠. 중동 군사 긴장, 트윗 한 줄이면 충분했죠. 1월 6일 의사당 난입, 그날도 그의 연설이 시작이었습니다. 그런 남자가 대한민국 선거를 향해 조작됐다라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이건 음모론 유튜버의 썰이 아니라 국제정치의 폭탄 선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폭탄의 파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트럼프가 공유한 글이 의미하는 것. 트럼프가 퍼올린 글은 우선 2020년 미국 대선이 훔쳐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런 부정선거가 해외에서도 똑같이 벌어진다고 주장합니다. 그 해외 국가 목록에 선명하게 적힌 이름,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 트럼프는 말합니다. 그들의 선거는 미국 납세자의 돈으로 관리된다. 근소한 승부는 프로그램에 의한 것이다. 즉, 한국의 선거도 어떤 보이지 않는 누군가에 의해 기획되고 조작된다는 주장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트럼프의 생각이 아니라 트럼프의 공식 행동으로 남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미국 정치에서 곧 신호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한국인가? 트럼프가 언급한 이유를 단순한 실수라고 넘길 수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 거의 없습니다. 트럼프의 정치는 항상 계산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가 지금 한국을 부른 이유 세 가지로 추릴 수 있습니다. 첫째, 자신을 향한 패배 서사를 글로벌로 확장하기 위해 나만 당한 게 아니다. 전 세계가 피해자다. 이 논리로 돌아온 트럼프는 다시 영웅이 됩니다. 둘째, 한국은 미국과 가장 가까운 동맹이기 때문에 동맹을 흔드는 불씨는 트럼프에게 강력한 외교 카드가 됩니다.
셋째, 한국 사회는 선거 문제에 극도로 민감하기 때문에 작은 의혹 하나가 큰 분열로 번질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우리 사회의 약점을 정확히 찌른 겁니다. 그러니 팩트를 시작해야 한다. 우리는 이제 질문해야 합니다. 그의 이 말 대체 어디까지가 사실일까요? 트럼프는 2020 미국 대선은 도둑맞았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미국 법원은 뭐라고 했을까요? 전문가들은 어떤 결론을 냈을까요? 조작이라 지목된 기계에는 실제 무엇이 밝혀졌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선거가 미국 세금으로 운영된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이미 국제 스캔들입니다. 하지만 아니다. 그렇다면 누구를 속이려는 말일까요? 사기다. vs 증거 없다. 트럼프가 2020년 대선 패배 직후 가장 많이 외친 단어, 바로 fraud 부정이었습니다. 그는 수십 번 말했습니다. 투표가 조작됐다. 표가 삭제됐다. 기계가 바이든에게 표를 숨겨줬다. 그리고 말만 한 게 아닙니다. 소송을 날렸죠. 약 60건 이상의 선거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하나였습니다. 대부분 기각, 증거 없음, 근거 부족. 판결문 요약은 아주 깔끔했습니다. 주장은 있으나 증거는 없다. 트럼프가 임명한 판사들조차 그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쯤 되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진짜 사기였다면 증거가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나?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보안기관도 입을 열었습니다. 선거 조작 증거 없다. 2020년 11월 미국 선거 보안의 핵심 기관 CISA 사이버 보안 인프라 보안국는 공식 성명을 냅니다. 표가 삭제되거나 변경됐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다. 이제 판사뿐 아니라 보안 전문가들도 트럼프 주장을 부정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메시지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증거가 안 나오니까 그게 조작의 증거다. 논리적 역전, 음모론의 시작이었습니다. 트럼프가 믿었던 마지막 카드, 투표 기계. 트럼프와 측근들은 특정 투표 기계 업체를 집중 공격했습니다. 바로 더미니언 보팅 시스템즈 도미니언. 기계가 표를 바꿨다. 인터넷으로 외국에 데이터 보냈다. 정말 무시무시한 주장입니다. 하지만 각 주 선거당국 전문가 조사 결과 그런 증거 없음. 결국 이 주장은 대법원 소송에서도 법적 효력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왜 믿었을까? 이 질문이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왜 이렇게 명확히 부정되었음에도 많은 이가 믿었을까요? 그 이유는 심리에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기술에 대한 불안, 기계는 안에 뭐가 있는지 모름, 패배 인정의 고통 회피, 지지자가 진 게 아니다, 훔쳐간 것이다, 정치적 선악구도 형성, 우리는 정의, 저들은 조작, SNS의 폭발적 전파력, 감정적 정보일수록 더 빨리 퍼짐. 결국 사실보다 감정이 이긴 사건이었습니다. 음모론은 이렇게 확장됩니다. 국내 해외. 트럼프는 이제 말합니다. 미국만 당한 게 아니다. 한국도 이 시스템에 묶여 있다. 미국에서 막힌 주장을 다른 나라로 확장하는 순간 논리는 이렇게 바뀝니다. 미국은 부정, 한국도 부정, 글로벌 카르텔. 그리고 그 중심에 미국 세금이 해외 선거에 쓰였다는 주장을 얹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검증된 바 없음. 한국 관련 신뢰 가능한 증거 없음. 팩트 기반으로 보면 근거는 여전히 0입니다. 그러나 근거 없음이 끝이 아니다. 문제는 사실과 다르더라도 트럼프의 주장에는 엄청난 파괴력이 있다는 것. 그는 여전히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정치적 영향력 보유자. 그의 말은 곧 수천만 명의 신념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신념의 방향이 한국입니다. 한국 선거 시스템에 불신이 싹 트는 순간 그건 민주주의의 기초 자체를 흔드는 공격입니다. 지금은 발화 초기 단계에 불과합니다. 한국도 조작된다. 트럼프의 새로운 서사. 앞서 정리한 대로 트럼프는 2025년 12월 2일 자신의 SNS 플랫폼 트루스 소셜에서 해외 부정선거 의혹을 담은 글을 직접 리포스트했습니다. 거기에는 한국이 명시적으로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수 국내 언론은 이를 다음과 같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의 선거 부정을 언급한 것은 처음이다. 즉, 이번 발언은 트럼프가 본격적으로 해외 선거 음모론을 확장한 첫 출발점입니다. 왜 한국이 첫 타깃이 된 걸까요? 미국 세금으로 한국 선거를 운영한다? 그 논리의 문제. 트럼프가 공유한 글의 핵심 중 하나는 이 주장입니다. 미국 납세자들의 돈이 해외 선거에 쓰인다. 한국도 그중 하나다. 하지만 이 주장에 대해 현재 보도나 공신력 있는 기관 자료 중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즉, 미국 세금 한국 선거 운영, 한국 선거의 미국 개입, 한국 민주주의의 시스템 조작. 이 모든 내용은 사실로 확인되지 않은 주장입니다. 그런데도 트럼프는 이를 단정적 문장으로 공유했습니다.
이 지점이 위험합니다. 확인되지 않은 주장이 세계 정치의 무기가 되어버린 것이죠. 한국을 지정한 타이밍, 국제 정치적 맥락. 트럼프는 왜 이 시점에 한국을 꺼냈을까요? 현재 언론 분석을 바탕으로 세 가지 배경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정치적 필요. 나는 피해자다, 우리는 피해자다. 트럼프는 여전히 2020년 선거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리소스로 활용되는 것은 글로벌 음모 프레임입니다. 미국만 당한 게 아니다. 한국도 당했다. 세계가 같은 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면 트럼프는 미국을 구하는 영웅, 세계를 구하는 영웅으로 서사의 스케일이 커집니다. 외교적 위치. 한국은 미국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동맹국. 한국은 군사동맹, 경제협력, 안보 공동체 등에서 미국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맹을 흔들면 영향력이 그대로 정치적 자산이 됩니다. 즉, 한국을 향한 발언은 단지 음모론이 아니라 외교적 힘을 행사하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특성. 선거 불신이 폭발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 국가. 한국은 정치적으로 극단적인 진영 갈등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는 그 갈등의 가장 민감한 지점. 외세가 한국 선거를 좌지우지했다. 이런 의혹은 사회적 분열을 극대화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트럼프 진영은 그 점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실제 파장 이미 미국 내부에서 퍼지고 있다. 이 repost는 트루스 소셜 내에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좋아요 제공률이 트루스 수가 급증하며 논란을 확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 내에서 한국 선거 신뢰를 의심하는 목소리가 증가하고 한국 내부에서도 혹시? 라는 불신의 씨앗을 심을 위험. 이미 국제적 여론 전파가 시작된 상태입니다. 가장 위험한 질문. 여기까지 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말 한 줄이다. 그런데 이 말이 총알이 되는 순간은 언제인가? 정치적 언어는 그 자체로 무기가 됩니다. 현재 이 이슈는 막 발사 버튼을 누르기 직전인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선거는 정말 안전한가? 트럼프 주장의 정면 검증. 미국이 한국 선거를 운영한다? 팩트는 완전히 다릅니다. 트럼프가 repost한 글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미국 납세자의 돈이 해외 100여 개 국가의 선거를 운영한다. 그중 한국도 포함된다.
그러나 이 주장에 대해 신뢰 가능한 언론, 정부기관, 선거감시 단체 중 한국 선거에 미국 자금이 들어간다는 증거는 없다. 미국이 한국 선거 운영에 개입했다는 근거도 없다. 즉, 현 시점 기준으로 트럼프의 언급은 검증되지 않은 주장 unsupported claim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확정적인 문장으로 말했습니다. 이 점이 가장 위험합니다. 한국 선거 시스템의 구조, 외부 개입이 거의 불가능한 방식. 한국 선거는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단독으로 관리합니다. 한국은 다음 요소를 갖습니다. 독립된 국가선거기관, 투명한 개표 절차, 국내 데이터 관리, 중앙-지방 선관위 이중 검증 시스템. 즉, 미국 세금이 개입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한국은 미국처럼 민간 투표 시스템 업체 도미니언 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즉, 한국 선거는 미국 기계에 의존한다. 팩트 아님. 한국이 오히려 국제적으로 선거 투명도가 높은 국가, 국제선거감시 기관과 각종 민주주의 지수에서도 한국은 투명성 공정성이 매우 높은 국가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투명성이 음모론에게 좋은 먹잇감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거는 완벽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단 1%의 의심만으로도 사회는 갈라집니다. 한국이 음모론의 타깃이 되기 쉬운 이유, 심리적 구조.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한국 사회는 진영 갈등이 매우 강하고 정치 불신이 축적되어 있고 선거 결과에 따른 감정적 충격이 크게 나타나며 근소한 승부가 자주 일어납니다. 트럼프가 공유한 글의 문장 기억나시죠? 51% vs 49%는 우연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작동 결과다. 근소한 차이의 선거가 가장 조작 의심을 받기 쉬운 패턴이란 뜻이죠. 한국 선거에서 근소 승부는 매우 흔합니다. 그래서 음모론이 퍼지기 좋은 기후입니다. 즉, 트럼프는 한국 사회의 가장 민감한 부분을 정확하게 찔렀습니다. 국제적 파장, 미국의 여론이 한국을 의심하기 시작한다. 문제는 이 사건이 이미 미국 내부에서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루스 소셜에서 좋아요 폭발, repost 확산, 미국 우파 커뮤니티로 번짐, 한국 선거 의혹이 미국 내에서 현실감 있게 소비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할까요? 미국의 음모론이 한국에 들어오면 외세 개입 의혹, 민주주의 제도 불신, 진영 갈등 격화, 정치적 혼란 극대화, 모든 것이 연결됩니다. 그 시작점이 지금입니다. 지금은 1단계에 불과하다. 트럼프의 언급은 아직은 SNS 글 한 줄입니다. 하지만 이 패턴은 우리가 이미 미국에서 목격했습니다. 1단계, 작은 의혹. 2단계, 음모론 확대. 3단계, 정치 이슈화. 4단계, 폭동과 갈등으로 현실화. 2021년 1월 6일 미국 의사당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부정선거가 현실 폭력으로 바뀐 순간. 같은 공식이 한국에서 재현되지 않으리란 법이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트럼프는 왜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 걸까요? 그가 얻는 게 대체 뭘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남는 손해는 무엇일까요? 그 답을 위해 마지막 파트로 들어갑니다. 한국 선거 시스템 음모론의 대상이 되기 어려운 구조. 우선 우리가 기억해야 할 현실은 이겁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NEC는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에 의해 설립된 독립헌법기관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2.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이버선거역사관 2. NEC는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주민투표 등 모든 공직선거와 국민투표, 정당 및 정치자금 관리를 관장합니다. 전자법률정보센터 2. 중앙선거관리위원회 2. 위원회 구성도, 운영 구조도 견고합니다. 위원은 총 9명으로 구성되고 대통령, 국회, 대법원장 각각이 3명씩 추천 임명합니다. 위원들은 6년 임기에 제도적으로 보호받고 당파적 정당 활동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1. 이런 구조는 선거의 공정성과 독립성을 제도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설계입니다. Asian Electoral Resource Center 1. 즉 해외 국가가 미국 돈으로 운영되는 선거 시스템에 편입되어 있다는 주장은 한국의 현실 구조와 법 제도만 놓고 보더라도 현실성, 구현 가능성 모두 매우 낮은 가설입니다. 왜 지금 이 시도가 위험한가? 단지 의견이 아니라 프레임이다. 그럼에도 이런 주장이 단순한 음모론에 그치지 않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발언자의 신분과 영향력. 트럼프는 단순한 유튜버가 아닙니다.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의 과거 리더. 그의 말 한 줄은 글로벌 미디어와 정치권, 지지층에 즉시 전파됩니다. 불신의 확산 속도. 부정선거라는 프레임은 감정에 호소합니다.
팩트나 증거가 아니라 의혹과 공포에 기반한 메시지가 빠르게 퍼집니다. 사회적 취약점 공략. 한국은 정치에 대한 민감도가 높고 근소한 득표차 선거가 적지 않습니다. 선거 제도가 복잡하고 결과에 따라 심한 사회적 분열이 반복돼 왔습니다. 이런 구조는 의혹이 정당한 물음이 아닌 불신으로 번질 토양을 제공합니다. 국제 여론 무기화. 해외 인물이 한국 선거에 의혹을 제기하면 단순 민간 주장이 아니라 국제적 의혹 외세 개입 프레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국내 정치 문제를 넘어 외교와 국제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험입니다. 결국 이 사안은 단순히 누가 무슨 말을 했다는 수준이 아니라 글로벌 정치 프레임 전쟁의 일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의 목적은 무엇인가? 단순한 선거 공방을 넘어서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트럼프에게 이 말은 단순한 주장 이상입니다. 미국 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 국내 청중뿐 아니라 국제 여론을 동원하기 위한 포석, 타국 동맹 포함해 정치 불안 내부 혼란을 유도하는 외교적 카드. 즉, 이 발언은 과거의 패배를 넘어 미래의 영향력과 협상력을 겨냥한 움직임, 그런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타깃 중 하나가 한국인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 감정보다 팩트, 속도보다 침착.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팩트 중심의 정보 소비, 자극적인 주장에 먼저 반응하지 말 것, 출처, 제도, 구조를 확인할 것. 특히 해외 지인, 해외 매체 번역본은 더욱 조심. 공신력 있는 기관 중심의 검증 요청. NEC, 학계, 독립언론, 선거 감시 단체 등 국내외 공식 자료 기반의 사실 점검 강화, 사회적 경각심과 시민적 책임, 편향된 정보가 사회 분열과 혼란을 부를 수 있음을 인식, 의혹 제기보다 제도와 투명성 강화 요구하는 태도 유지. 에필로그. 불확실한 의혹이 민주주의를 흔들기 시작한다. 지금 우리는 한 가지를 잊어선 안 됩니다. 거짓은 증거로 증명하지 않아도 빠르게 퍼진다. 진실은 증거로도 가려내기 어렵다. 트럼프의 이번 발언은 단순한 뉴스거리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관한 중대한 시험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감정이 아니라 사실, 두려움이 아니라 검증, 혼란이 아니라 책임입니다.